자, 등차 수열 AN의 제2항과 제6항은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다. 자, 여기서 힌트를 얻으셔야 돼요. 이거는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건 거냐면 두 개를 더하면 몇이 나온다는 거야, 현준아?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라는 거는 그치? A2랑 A6을 더하면 0이 나온다는 거였어요. 근데 저번 시간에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등차 중항을 좀 생각하라고. 이 두 항을 더했을 때 이 두 아이의 합을 조금 생각해 보는 겁니다. 얘네 두 개 더하면 몇이죠, 지금? 8이잖아요. 그럼 등차 중항이 존재하는 거야, 안 하는 거야? 하는 겁니다. 등차 중항이 몇으로 존재하는 거야, 현준아? 칠판을 봐. 얘 지금 등차 중항 뭔 거야?
글자가 잘 안
앞에 와. 자, 6이랑 2기 때문에 등차 중항이 뭔 거죠? A4가 되는 겁니다. 이거를 바로 캐치를 할 수 있으셔야 되고요. 그러니까 이걸 계속 A 플러스 D, A 플러스 5D 막 연립만 하면은 실력이 절대 안 늘어요. 자, A4가 0이라는 거. 그 다음에 문제에서 A8이 12라고 준 거다. 그죠? 다 보이죠? 오케이. 자, 그럼 여기서 일반항 AN을 풀라고 했는데, 자, 두 항이 정확하게 뭔지 알게 됐으니까 이제 두 개를 빼는 겁니다. 자, 이 두 개를 빼주면은 몇 D가 되는 거예요? 4D가 되는 거죠. 4D. 그럼 12에서 0 뺐으니까 몇인 거야? 12겠죠. 그럼 공차가 몇이 된다는 얘긴데? 3이라는 거죠. 자, 일반항 AN을 풀랍니다. 자, 등차 수열의 일반항은 n에 대한 1차식이고 그 n에 대한 계수가 몇이었어요? 그치, 공차였죠. 3n에다가 4를 넣으면 0이 나온댔으니까 얘 4 넣었을 때 0 나오려면 몇이어야 돼? 마이너스 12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다시 해보시고요. 48번. 자, 두 등차 수열 AN, BN이 AN은 4, 3, 2, 1, 땡땡땡, BN은 마이너스 25, 마이너스 21, 마이너스 17, 마이너스 13. 자, 수열이 두 개가 지금 나와 있는 건 건데 여기서 일반항을 바로 찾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왜냐면은 지금 어떤 수열인 거야? 등차 수열이라고 제가 얘기도 했고요. 규칙상 일단 등차 수열이 나오고 있습니다. 공차가 몇이에요? 공차가? 마이너스 1이죠. 그럼 마이너스 n에다가 첫 번째 항이 몇인 거예요 지금? 4니까 1 넣어서 4가 나와야 되는 겁니다. 그럼 플러스 몇이 되는 거죠? 5가 되겠네요. 자, 두 번째 얘는 지금 공차가 몇인 거예요? 옳지, 4다 그죠? 자, 그럼 bn은 4n에다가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5가 나와야 되는 겁니다. 여기 1 넣어서 마이너스 25 넣으려면 마이너스 몇인 거야? 29 이렇게 쓸 수 있는 건가 아니에요? 여기까지 괜찮죠? 자, 그럼 AK 플러스 BK라고 했는데 그럼 이 일반항의 n한테 지금 k를 집어넣겠다는 거고 k번째 항, b도 k번째 항, 4k-29 되겠네요. 이 합이 몇이 된다는 얘기야? 0이 된다는 거죠. 그럼 두 개 더하면은 3k고요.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24는 0 돼서 k가 몇이 되는 거야? 8 이렇게 쓸 수 있을 거라는 거죠. 다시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51번 첫째 항이 마이너스 16이고 공차가 2분의 5인 등차 수열 AN에서 절대값 AN의 최소값을 물어봤네요. 잘 보세요. <clears throat> AN 일단 식을 세우겠습니다. 공차가 2분의 5라 했으니까 몇 n? 2분의 5n 될 거고요. 첫째 항이 마이너스 16이래요. 여기 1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16이 나와야 되네. 얘는 마이너스 2분의 32다 이렇게 쓸 수 있겠다. 그죠? 그럼 여기 마이너스 2분의 몇이 붙어야 돼? 37이 붙어야 2분의 5랑 마이너스 37 계산돼서 마이너스 16이 나올 거 아니야. 자, 그럼 일단 AN을 찾은 거고요. 절대값 AN은 어떻게 구해야 되는 거냐면 얘가 일단 지금 첫째 항이 음수입니다. 음수. 음수에서 출발해서 공차가 지금 양수야 음수야? 양수죠. 그럼 점점 점점 증가를 할 겁니다. 절대값은 언제 가장 작냐면 0 근처에서 제일 작아요. 여기까지 괜찮나요? 만약에 이 값이 항 중에서 0이 존재한다면 당연히 0이 최소값이 될 것이고요. 그게 아니라 절대값 음수랑 양수 중에서 둘 중에 절대값 중에 작은 게 있다면 걔가 최소값이 될 거라는 건 거죠. 그래서 일단 0 근처의 값을 내가 먼저 찾아주셔야 되고요. 그걸 어떻게 찾으면 되냐면 처음으로 양수가 된 게 언젠지 먼저 찾아주시면 됩니다. 처음으로 양수가 된 건 풀 때 우리 이렇게 풀잖아요. 자, 2분의 5n 마이너스 2분의 37이 언제 0보다 커집니까? 요렇게 될 거고요. 그럼 결국 5n, 그냥 바로 풀게요. N이 5분의 37보다 커질 때일 거고, 그럼 얘는 몇 점 몇 점 되는 거예요? 7점 얼마 얼마 이렇게 되겠다, 그죠? 그러면은 여기 양수가 된 첫 번째 항이 뭐가 되냐면 여덟 번째 항이라는 거고, 그 전에 있던 거는 마지막 음수였던 건 거예요. 여기까지 괜찮나요? 그 둘을 비교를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럼 A7 구해볼게요. 여기 7 집어넣어주면은 2분의 5, 7, 35 마이너스 37 돼서 2분의 마이너스 2라서 마이너스 몇인 거야? 1이 될 겁니다. 자, A8도 구해볼게요. 여기 8 집어넣어주면 2분의 40 마이너스 37이라서 몇이 되는 거예요? 2분의 3. 얘네 두 개가 절대값상 가장 작은 값들 중에 하나일 거라는 거죠. 그럼 둘 중에서 내가 절대값 씌웠을 때 작은 애는 누군 건 거야? 1인 거예요. 그쵸? 그래서 1이 최소값이 되는 겁니다. 비교하신 다음에 써주시면 돼요. 자, 58번.
맞지? 자, 다섯 개의 수 2ABC, 18이 이 순서대로 등차 수열을 이룰 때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이건 오늘 배우는 것만 잘 해도 사실 좀 쉽고요. 등차 중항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2와 18의 등차 중항이 어디게요? 2와 18의 등차 중항, 정중앙에 있는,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 문자에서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10도 맞긴 한데 B입니다. B. 괜찮나요? 얘가 등차 중항이죠. 얘가 등차 중항이 되기 때문에 결국 2B가 뭐가 된다는 얘기야? 2 더하기 18이 된다는 겁니다. 꼭 바로 옆에 있는 게 아니어도 괜찮다고 했잖아요. 그럼 얘는 20이 될 거고 B가 몇이 된다는 얘기지? 10이 된다는 거고, 그리고 A와 B와 C 관계도 여기가 등차 중항이 되는 관계인 건 거 아니야. 그럼 A 플러스 C는 곧 또 뭐겠어요? 20이 될 거라는 거죠. 그럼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구하랬는데, 합을 구하랬는데 이렇게 두 개 더하면 될 거라는 겁니다. 등차 수열은 요렇게 대칭될 때 합이 무조건 같아요. 그러니까 괜찮나요? A 플러스 C와 2 플러스 18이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B는 등차 중항이기 때문에 두 번 더해야 나오는 거예요. 자, 62번. 자, 등차 수열을 이루는 네 수의 합이 32이고 가장 작은 수와 가장 큰 수의 곱이 55일 때 네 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를 구해주세요. 이거 우리 저번 시간에 했습니다. 등차 수열을 이루는 네 수, 이거 어떻게 두기로 했었지? A 마이너스 옳지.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A 플러스 A 플러스 옳지. 자, 이거 네 개를 다 더해볼게요. 다 더하면 몇 A 되는 거야? 4A 되죠. 그게 32다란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럼 A는 구해졌네. A가 몇이라는 거지? 8이라는 거구나. 오케이, 그러면은 이 애가 8-3D, 8-D, 8 플러스 D, 8 플러스 3D가 된다는 거고, 제일 작은 수와 제일 큰 수, 이 둘을 얘기하는 거겠다. 그죠? 그 둘의 곱이 55다. 자, 8-3D에다가 8 플러스 3D를 곱하자. 그럼 8, 8에 마이너스 9D 제곱이 되는 거예요. 이게 55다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9D 제곱이 64에서 55 빼면 몇인 거예요? 아니요. 64에서 55 빼면은 9가 되는 건 거죠. 마이너스 9D 제곱 넘긴 겁니다. 그럼 D 제곱이 몇이 되는 것이고? 1이라는 거죠. 그럼 D는 1이거나 마이너스 1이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어쨌든 1을 집어넣든 마이너스 1을 집어넣든 감소하냐 증가하냐의 차이지 똑같은 애들이 나와요. 1 한번 넣어볼게요. 1 집어넣어주면 맨 첫 번째 수 5일 겁니다. 두 번째는 1 집어넣어주면 6 될 거고요. 그 다음에는 7인데 뭔 소리 하는 것이요? 7이고요. 1 집어넣어주면은 9 될 거고요. 1 집어넣어주면은 11 될 거죠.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면은 11, 9, 7, 5 이렇게 떨어지는 건 거예요. 어쨌든 숫자 구성이 같을 거고요. 네 수 중에서 제일 작은 수를 골라라고 했으니까 5를 쓰면 되는 건 거예요. 할 수 있겠죠? 저 꺼줘, 은서야.